고객이 기억하는 브랜드 카톡 채널 메뉴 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버튼명은 직관적이고 짧게 구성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지금 뜨는 상품, 비밀 특가 등 한눈에 이해되면서도 클릭하고 싶어지는 문구로 작성해야 고객의 참여율도 높아져요. 여기서 중요한 건 해당 버튼을 클릭했을 때 핵심 혜택을 얻을 수 있는 페이지로 바로 연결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둘째, 고객의 궁금증을 유발하고 브랜드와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도록 연결하세요. 예를 들어 오늘 뭐 먹지 버튼을 클릭하면 추천 레시피 페이지로 이동을 하는데요. 이처럼 고객이 흥미를 느끼고 직접 더 알아볼 수 있도록 채널 메뉴를 구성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브랜드에 머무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나 고객 소통과 브랜딩에 아주 효과적인 거죠. 고객의 관심을 끌고 공감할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핵심인데요. 이런 고객 경험이 카톡 채널 친구 수 증가, 고객 충성도 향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채널 메뉴 하나만 잘 설정해도 고객이 더 오래 머물고 자주 찾는 브랜드 공간이 될 수 있어요. 브랜드 카톡 채널을 빠르게 키우고 싶으시다고요? 댓글에 메이트라고 남겨주시면 카톡 채널 성장 가이드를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.